이런 묵상하신 말씀 가운데서 저와 한 번 더 같이 묵상할 텐데, 같이 한 번 더 읽을 말씀은 본문 역대하 6장 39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6장 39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역대하 6장은 하나님의 여호와의 그 성전을 솔로몬이 건축한 이후에 솔로몬의 성전 봉헌사와 그리고 감사기도, 그리고 22절부터 우리 오늘 본문 같이 읽은 39절까지는 소위 솔로몬의 칠중청원 중보기도라고 불려지는 성전 기도문이 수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큐티집에도 내용 가운데 간결하게 정리되어져 있긴 하지만 제가 조금 더 간결하게 정리해 보자면, 첫 번째로 성전을 향해 맹세할 때 하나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하나님 판결하여 주십시오. 성전을 향해 맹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억울한 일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전쟁에 나가서 패했을 때, 세 번째는 비가 내리지 않을 때 하나님 기도 응답해 주십시오. 네 번째는 기근이 임하고 전염병이 임하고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 온갖 재앙이 임했을 때 기도 응답해 주십시오. 다섯 번째는 이방인들이 기도하더라도 응답해 주십시오. 여섯 번째는 전쟁을 하려 할 때 하나님 기도하면 그 전쟁 가운데 지켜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우리가 적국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때 이 성전에 오지 못하더라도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응답해 주십시오 라는 그런 솔로몬의 칠중청원 중보기도가 22절부터 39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이러한 어려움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어려움들이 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그곳을 향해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이 이 성전 칠중청원 중보기도문을 기도하면서 마지막 가운데 꼭 붙이는 그 문장이 있어요. 오늘 본문 39절에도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을 어디라고 솔로몬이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곳이 성전에서가 아니라 하늘에서. 여러분, 지금 이 솔로몬이 이 기도를 어떤 일을 하고 나서 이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까? 성전을 건축하고 하는 기도잖아요. 성전이라는 곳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계신 곳을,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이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집을 짓고 나서 뭐라고 기도하고 있냐면, 이 성전에서 들으시고가 아니라 하늘에서 들으시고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을 짓는다고 집을 다 지어놓고 나서 하나님은 이 성전에 계시니 이 성전에서 우리 기도를 응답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신 곳은 이 성전이 아니라 하늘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사무엘 하 7장에 보면 다윗이 자기 집을 왕궁을 짓고 나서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 사는데 하나님의 집은 아직도 저 성막 장막 가운데 있으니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프다. 하나님이 계신 집 짓고 싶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자 나단 선지자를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가 내 집을 짓겠느냐? 네가 왕이 돼서 네가 내 집을 짓냐 안 짓냐의 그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네 집을 짓고 있는 거야. 지금 내가 너의 집을 짓고 다윗의 집을, 내가 지금 다윗의 집을 네 집을 짓고 있는 거지 네가 내 집을 짓냐 안 짓냐의 문제가 아니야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집을 짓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가끔씩 신앙 가운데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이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을 위하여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삶을 지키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일주일에 한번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 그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일주일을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 생각과 다르다는 거죠. 솔로몬은 그 이야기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전을, 하나님의 집을 짓는다는 것이 하나님이 이 성전에 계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성전은 우주 만물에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 어떻게 그 하나님을 이 집에 모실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지은 그 집 안에 머무는 하나님이 되겠어요? 그것이 아니라 이곳은 기도하는 곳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보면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을 위하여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다, 지키는 것이 아니다. 안식일을 한 사람을 위해 주신 것이다. 야, 너희들 착각하지 마. 너희들이 하나님을 위하여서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야. 그 안식일이 너희를 위하여 주신 것이야. 사람이, 인자가 그 안식일에 오히려 주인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성전을 두고도 예수님은 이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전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다. 사람을 위하여 주신 것이다. 사람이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만민을 위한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얘기하셨죠. 왜 성전에 와서 그러면 기도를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제 묵상한 본문 속의 말씀인데요. 역대하 6장 18절에서 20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그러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성전에 하나님 모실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전 지어놓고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라는 거 아닙니다라고 솔로몬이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19절, 그러나 그거 알고 있지만 하나님이 이 성전에 계시다라는 거 아니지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응답해 주십시오. 20절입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그러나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할 때 우리 기도를 응답하실 텐데 그 이유는 예전에 하나님이 내 이름을 거기에 두었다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내 이름을 거기에 두었다 약속하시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곳에 기도를 응답하겠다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이 시대 가운데도 저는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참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와야지만 기도를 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우리 삶의 모든 자리가, 그리고 이미 신약성경 가운데 약속하신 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시대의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 가운데 여전히 교회 공동체가 의미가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교회에 그 이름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하나님의 그 약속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그곳을 주님의 몸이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이 다 의미가 있지만, 새벽에 시간을 내어 나와 기도하고, 하루 중 시간을 내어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교회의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교회의 기도불을 켜는 것은 여전히 이 시대에도 참 의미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주가 계신 곳, 그 하늘에서 응답하시는 기도가 되어지기를 특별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얘기했듯이 건물적 성전이 아닌 영적 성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도 또한 당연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어진 것, 그리고 그 안에 예수님의 이름을 두신 것은 우리가 가히 복음의 시대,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에 가장 정확한 일이겠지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솔로몬이 기도하는 것 같은 억울한 일을 당하셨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 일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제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라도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성전에 맹세라도 해야 이 억울한 일이 풀리겠습니까? 싶은 여러분의 삶에 답답한 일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이거 어떻게 다 설명하고 살아요? 라고 하는 억울한 일, 정말 답답한 일들, 그런 일 겪고 계신가요? 전쟁을 시작해야 될 앞에 있습니까? 전쟁 중에 있습니까? 혹시 그 전쟁에서 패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질질 끌려가고 갇히고 구속된 포로된 삶을 사는 것만 같습니까? 어떤 분들 기도 제목 나눌 때 보면 그렇게 목사님께 부탁할 때가 있거든요. 목사님, 요즘 제 삶이 감옥이에요. 제 삶이 포로예요. 제 삶이 지옥이에요. 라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혹시 여러분의 삶이 내가 패하여 꼭 두 손 두 발 다 묶인 그런 포로 같은 그런 삶 살고 계시진 않습니까?
비가 내리지 않으십니까? 혹시 기근이 나고 전염병이 들고 내 힘으로 안 되는 재앙으로 가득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들로부터 외면받고 버림받은 외로움 가운데 놓여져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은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라. 그래서 그 이름을 둔 곳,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그곳을 향해 기도해라. 그곳에 가서 기도하고 그곳을 향해 기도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듣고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무릎을 꿇어보십시오. 두 눈을 질끈 감고 하나님 이름을 불러보십시오. 여러분, 그곳이 성전이고 그곳에 하나님이 예수님의 이름을 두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성전에 나와 기도합니다. 성전을 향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우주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름, 우리 교회에 두신 이름, 우리의 삶에 두신 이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